어, 됐다. 근데 지금 제 친구가 카트를 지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이거 라인 밀리는데 좀 힘들겠다. <laughs> 아, 좀 힘들 텐데. 루시안 캐리를 믿어야겠군. 아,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음파만 안 맞으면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. 자, 와드 좀. 초가스가 미드에 있으니까 초가스 없어지는 거 보면 그때 박, 박을, 박든지 해야지. 아, 야, 야, 이거 큰일 났다. 어, 큰일 날 뻔했네. 없어지는 거 보였죠? 다 받고 없는 척 하면서 약간 이렇게 당기는. 자, 음파 이거 어, 어, 더블 빠졌죠? 이건 킬이다. 아, 이거, 아, 나 이거. 아, 아, 나 왜 이래. 아, 나 잠깐만, 이거, 이거, 이게 약간 이상해. 제, 죄송합니다. 아, 왜 이러지, 나? 어, 음파를 저기서 맞추네. 신기한 친구일세. 자, 리신이 흠낫을 샀네. 저러면은 이게 궁이 대, 진짜 딜로 가면 은근 이게 좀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싸우다 보면 궁 계산을 또 잘해야 돼요. 저 육 렙이죠? 자, 이럴 땐 팀원한테 육 렙 이 에, 에요. 지금 친구가 중국인도 롤을 잘하냐고 묻는데 우리나라 다음으로 롤을 잘합니다. 그, 그 중국 친구한테 Do you play the 롤 해봐. 음? Do you play the 롤? 약간 이상한데? 아, 자, 아, 리그오브레전드? 리그오브레전드? 아, 자, 이건. 아, 파밍만 하려고 그랬더니 깝치냐? Do you know 리그오브레전드 해봐. <laughs> 그냥 네가 싫어서 씹는 것 같아. <laughs> 되게, 아, 겁나 말 많네. 한국인들 진짜 겁나 말 많네 하면서 한국인의 인식이 좀 나빠질 수가 있어. 아, 그래?
그러면서 우리 얘기 듣고 있어. 아, 여기서 있을 줄 몰랐네. 누구? 오덴 들어와 있는데? 자, 두 번째.